미스터트롯 삼, 은하늘 유엔의 정체를 해부하다. 학창시절 폭력 논란? 그리고 이지훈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 최초 공개. 미스터트롯 삼 은하늘 유엔, 정체를 밝히다. 이십팔 년차 가수 겸 배우 이지훈의 새로운 도전. 현재 방영 중인 미스터트롯 삼가 매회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끈 참가자는 바로 은하늘 유엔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한 가면 속주인공이었습니다. 그는 정체를 철저히 숨긴 채 무대에 올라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무엇보다도 심사위원과의 인터뷰까지도 스케치북을 통해 진행하며 철저히 정체를 감추려 했던 은하늘 유엔은 본선에 진출하면 자신의 정체를 공개하겠다 는 약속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대로 가면을 벗은 그는 바로 이십팔 년차 가수 겸 배우 이지훈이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사랑참이라는 곡을 열창하며 단단한 고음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심사위원들을 매료시켰고 무리 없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그의 정체가 드러난 순간 수많은 시청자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으며 동시에 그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이유에 대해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구십 년대 발라드 황태자 이지훈의 화려한 데뷔와 전성기. 천구백구십사 년 이지훈은 데뷔곡 왜 하늘은 으로 단숨에 음악계 정상에 올라섰습니다. 이 곡은 그해 가장 사랑받은 발라드 곡 중 하나로 자리 잡으며 이지훈을 대중에게 강렬히 각인시켰습니다. 특히 이 곡은 음악방송 차트에서 연이어 일 위를 차지하며 발라드 황태자라는 별명을 얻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어 발표된 나만의 신부 역시 대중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며 그의 전성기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당시 이지훈은 서지원, 이기찬, 양파 등과 함께 구십 년대 하이틴 스타로 자리매김했으며 그는 현재의 이승기급 인기로 회자되기도 했습니다. 미소년 이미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전 연령대의 팬층을 확보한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두꺼운 입술로 인한 별명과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풀어내며 친근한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행보는 단순한 외모와 인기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안정된 음색과 부드러운 감정 표현은 그를 대중음악의 중심에 서게 했고 발라드 장르에서만큼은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게 했습니다. 뮤지컬 배우로서의 변신, 새로운 길을 개척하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이지훈은 뮤지컬 배우로 전환을 시도하며 새로운 무대에 도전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승부를 보려는 것이 아니라 연기력과 무대 장악력을 겸비한 배우로 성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초기에는 서브 주연이나 조연으로 등장하며 경험을 쌓았지만 이후에는 대형 뮤지컬 엘리자벳, 모차르트, 베르테르 등의 작품에서 주연으로 활약하며 뮤지컬 팬들에게 확실한 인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최근 출연한 배너에서 메셀라 역으로 등장한 그는 기존의 배우들이 보여주지 못했던 새로운 해석과 카리스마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더불어 섬세한 감정 표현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뮤지컬 팬들 사이에서도 이지훈은 이제 뮤지컬 스타 라는 평가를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그의 도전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자신의 예술적 한계를 끊임없이 시험하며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음악과 연기 모두를 사랑하는 대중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아내 미우라 아야네와의 특별한 사랑 이야기. 이지훈의 사생활 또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일본 출신의 아내 미우라 아야네와의 러브스토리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한국 드라마를 좋아했던 아야네는 한국 문화에 심취해 독학으로 한국어를 배웠고 고등학교 시절 한국어 능력시험 육 급을 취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그는 연세대학교에 입학해 정치외교학을 전공하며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통번역 전문가로 활동하며 엘리트 커리어를 쌓았고 열렬한 팬으로서 이지훈의 팬미팅과 뮤지컬 공연에 참석하며 그를 응원해왔습니다. 두 사람은 한 지인을 통해 인연을 맺었고 팬과 스타로 시작된 관계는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아야네는 결혼을 제안할 정도로 적극적인 성격을 보여줬으며 이지훈은 그녀의 진심과 배려에 매료되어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열여덟 명 대가족과 함께하는 특별한 신혼생활. 이지훈과 아야네는 결혼 후 열여덟 명이라는 대가족과 함께 생활하며 특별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 집은 가족 구성원들이 함께 자금을 모아 지은 오 층짜리 건물로 부모님과 형제 가족이 각 층에 거주하며 이지훈 부부는 사 층과 오 층을 복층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화이트톤과 원목 인테리어로 꾸며져 아늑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랑하며 가족들이 함께 모여 사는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지훈은 아내가 이런 환경에서 함께 살기로 결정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며 그녀에 대한 고마움을 여러 차례 표현했습니다. 그는 아내 덕분에 집안에 생기가 돌고 있다 며 그녀를 진정한 복덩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과거 논란과의 마주함, 솔직함으로 극복하다. 하지만 이지훈은 과거 학창시절의 폭력 논란이 여전히 따라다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는 학창시절 일진으로 불렸던 사실을 숨기지 않고 솔직히 인정하며 과거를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학창시절은 거칠고 화려했지만 데뷔 후 그는 음악과 연기를 통해 스스로를 변화시켰습니다. 과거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솔직히 밝히며 대중과 소통하려는 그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반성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딸과 함께하는 새로운 도전, 더 나은 아빠를 향해.
최근 딸의 탄생은 이지훈에게 또 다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딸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기 위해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하며 보여준 열정은 단순히 경연 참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지훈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트로트 무대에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보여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놀라움을 안겨줬으며 이지훈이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줄 몰랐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마무리하며 이지훈은 과거와 현재를 모두 포용하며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은 음악과 연기를 사랑하는 대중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딸에게는 자랑스러운 아빠로 기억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지훈의 새로운 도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 이 콘텐츠를 즐겨주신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댓글, 공유 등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정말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특히 남겨주신 소중한 의견과 따뜻한 응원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피드백은 항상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며 저희 채널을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 흥미롭고 알찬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재미있고 감동적인 이야기, 새로운 관점, 그리고 유익한 정보까지 다양한 주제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은 단순한 시청자가 아니라 저희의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희 채널의 발전을 이끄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해주시고 저희와 함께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셔서 앞으로의 콘텐츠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과 웃음으로 가득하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